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고자 항상 노력하는 아름쌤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연인과 다툰 후 또는 헤어진 후의 행동에 관한 타로입니다. 다시 연락을 해야 할까 아니면 여기서 그만둬야 할까 고민하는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영상 보시면서 지금 현재 나의 상황과 잘 맞춰보시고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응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1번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1번님이 먼저 연락을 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신다면 우선 만남을 유지할 수는 있을 듯 합니다. 하지만 다시 만남을 시작한다 해도 순간의 행복만을 의미하기 때문에 오래 사귄다는 보장은 없어 보입니다. 다시 시작함에 있어 조금이라도 관계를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예전의 연애 패턴은 모두 잊고 각자 어느 정도의 적정거리를 유지하는 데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될 듯 보입니다. 적당한 거리 유지가 되다 보면 소소한 다툼이라든지 불만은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또 상대방의 경우에는 일단 1번님께서 요구하는 부분에 대해서 무조건 오케이라고 하실 듯 해요. 하지만 1번님과 만날까 말까를 계속 마음속으로 고민을 할 듯 하고요. 또 관계에 대한 부담감, 관계를 지속하는 것에 대한 무거운 마음이 계속 남아서 괴로운 상태가 될 듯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다시 만났고 더 잘해보고자 제안하는 1번님의 요구를 방어적인 태도로 나는 할 만큼 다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말을 하면서 스스로 벽을 쳐버릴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두 분은 솔직하게 마음을 열고 또 대화를 통해서 쌓인 오해들이 있다면 풀어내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충분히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 하지만 상대방 분 같은 경우는 이미 관계에 대한 고정관념이라든지 또 1번님에 대한 선입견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관계를 더 힘들게 만들 수밖에 없을 듯 보여집니다. 서로 다른 마음이다 보니 억지로 융합하려 애쓰기보다는 상대가 조금의 마음의 여유라도 가질 수 있도록 충분한 혼자만의 시간을 늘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문제나 잘못이 있다면 이제는 어느 정도 용서도 하고 또 협조도 하시면서 인내하는 법을 통해 과거의 문제를 풀어낸다면 관계는 더 성장할 수가 있다라고 나옵니다. 두 분에게 많은 노력이 필요한 시기인 듯 보여지네요. 그리고 1번님이 연락을 하지 않을 경우는 어떻게 또 결과가 펼쳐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경우에는 그래도 막연하게나마 상대에게서 연락이 올 거라는 어떤 희망, 또 오겠지라고 바라는 마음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기 때문에 1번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괴로운 시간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시간 낭비를 할 수가 있을 듯 하거든요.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잠도 못 잘 거고요. 계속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점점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질 수밖에 없을 듯 보여집니다. 이 카드 보시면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시간은 가게 되지만 어떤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걸 느끼게 되고 또 부정적인 생각은 더 강해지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과 계속해서 이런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하나? 나 혼자 마음고생을 해야 하나? 이런 마음의 갈등이 심해질 듯 보입니다. 또 약화되는 절실함이라든지 우유부단함으로 결단을 더 내리기는 힘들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결국 괴로운 시간들을 계속 이렇게 흘려보내면 점점 스스로만 피폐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먼저 연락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게 하신다면 상대방이 먼저 연락이 오지는 않기 때문에 빨리 이 관계를 정리하고 포기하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이런 괴로운 시간들을 보내고 나면 1번님이 겨우 연락을 해서 또 만남을 유지하거나 다시 시작을 한다고 해도 이런 불안감과 상대방의 변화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한 결정에 대한 후회, 이런 것들이 또 생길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오랜 시간을 고민하기보다는 일단 나는 더 이상 연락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다면 좀 더 빠르고 확실한 결론을 내리는 게 가장 현명할 듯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 상대방의 심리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람이고 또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면 좀 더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상대방의 심리 카드는 이렇게 세 장으로 나와 있는데요. 우선은 늘 마음으로 위로받고 사랑받기를 원하는 분으로 보여집니다. 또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환경이라든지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막연한 갈망도 많아 보입니다.
좋은 뜻으로는 평화주의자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게으름이 많은 자연주의자 같은 느낌의 사람일 수도 있고요. 또 정은 많아요. 그렇지만 상처도 굉장히 많이 받는 편이고 잘 받는 편에 속하는 분인 듯 하거든요. 그리고 늘 나는 고귀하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존중받고 대접받기를 바라고 현실적인 시각이 아니라 자신만의 이상적인 세계를 품고 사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이고요. 또 어떤 스트레스를 크게 받았다 하면 빨리 해소하는 방법을 스스로가 찾는 게 중요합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이게 잘 되지 않는 분이거든요. 또 자극을 주게 되면 거친 언행이라든지 마음에 없는 공격적 행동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늘 이런 부분은 관계에 있어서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1번님의 심리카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1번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심리카드가 3장이 나왔는데요. 삶의 자극 에너지와 재미, 설렘, 흥미 등이 많이 필요한 분으로 보여집니다. 성적인 에너지도 높은 편이라 상대방의 적극적인 관계 유지도 늘 필요한 분이고요. 또 항상 타인의 시선에 맞춰진 삶이다 보니 배려심으로 포장한 어떤 무한한 희생이 많으실 듯 보입니다. 늘 많은 것을 타인을 위해 해주기는 하는데 받는 것은 그것에 비해 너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공허한 마음도 많이 있을 듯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1번님 같은 경우는 타인이 우선이 아닌 적당히 나를 지키며 타인도 수용할 줄 아는 그런 마인드가 정말 필요해 보입니다. 또 마음이 확고하지 않아서 불안정한 상태로 무언가를 다짐하고 또 앞으로 나아가려 해도 지속성이 약하다던가 뒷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개선해 나가야 할 부분으로 나오거든요. 연락을 할 생각이 전혀 없는 상대방처럼 이런 분을 만나게 되면 자신의 원칙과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잖아요. 이 상대방분이. 그렇게 되면 더 공허하고 또 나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고 해요. 관계에 있어서는 적당한 거리두기와 또 내 삶에 좀 더 집중하는 삶의 변화를 한 번쯤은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좋은 카드 한번 이 관계에 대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좋은 카드 이렇게 두 장 나왔는데요.
1번님 같은 경우는 항상 변화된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라고 해요. 마음은 아닌데 내가 이제 표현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겉모습에서 보이는 이미지를 조금 많은 변화를 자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내 스스로를 꾸미면서 부지런한 모습, 어떤 열정을 가지는 모습도 많이 보여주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2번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2번님은 목표지향적인 성향이 강한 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애물이 있다 해도 뚫고 지나가 보려는 스타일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부적인 것들에 대한 고민은 일단 없으세요. 무조건 달려나갈 태세를 먼저 취하기 때문에 의지만으로 연락을 먼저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듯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이런 2번님의 태도를 일단은 미적지근한 답변을 주시면서 수용은 하실 듯해요. 그래, 다시 만나. 이렇게 수용은 하시겠지만 완전하게 받아들이겠다는 어떤 확신을 갖는 마음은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2번님과 다시 만나면서도 다른 곳에 눈을 돌릴 수도 있고요. 다른 분을 만날 수도 있고 또 슬그머니 연락을 끊어버릴 수도 있을 듯 보여집니다. 두 분의 관계는 성급한 결정으로 이루어지는 상황이다 보니 서로의 마음이라던가 진심을 확인하지 못한 상태로 만남을 계속 유지하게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계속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을 듯 보여집니다. 상대방 분의 경우는 진실되지 못한 분으로 나오거든요. 가면을 쓰고 있기 때문에 2번님을 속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에 2번님이 먼저 연락을 하게 된다면 과감한 행동, 또 평소에 털털한 성격 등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조금은 다른 이미지의 모습들을 보이면서 관계 발전을 위해 필요한 내숭이라든지 하얀 거짓말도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2번님이 만약에 연락을 하지 않겠다 이런 경우에는 헤어진 상황이라 해도 또 헤어질 위기라 해도 두 분 사이에는 좋은 추억이었다라는 생각은 갖고 각자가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합니다. 상대가 먼저 연락을 하지는 않겠지만 상대방은 2번님이 연락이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워낙 이제 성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잘 알고 계시는 듯해요. 그래서 연락이 오면 결국 받아주겠지만 일단은 방어하고 어떤 이유든 핑계를 대면서 상황을 재회를 밀어내는 척 이렇게 연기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는 자신이 유리한 쪽으로 상황을 이끌어 가려고 할 듯 보이거든요. 논리적이거나 또 냉정한 타입은 아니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이나 말투를 잘 관찰해 보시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상황들이고 또 결과에 대한 조급함을 내려놓으셔야 하세요. 2번님은. 그래서 찬찬히 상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만약 다시 만남을 통해서 잘 지내고자 한다면 두 분 사이의 공감대 형성이 꽤 중요한 과제로 남을 듯 보여집니다. 서로가 생각하는 것들이 너무나 차이가 나고요. 또 지금 처해 있는 상황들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관계를 위해서는 이런 각자의 상황들이라든지 또 가치관들을 하나씩 맞춰가는 연습이 무엇보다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의 심리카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하고 또 이기적인 분으로 나옵니다. 완벽하게 나를 중심으로 세상의 모든 기운 또 주위의 기운을 끌어들이려는 심리가 강한 분으로 나옵니다. 겉으로 드러내진 않더라도 내가 최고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마음에 있는 어떤 생각들을 밖으로 또 겉으로 잘 표현을 하진 않는 분으로 나옵니다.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용기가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이상적인 세계 하나가 내 마음속에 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내가 생각하는 상황이 되지 못할 경우가 생기면 에너지는 쇠약해지고 또 공허함이 많아질 듯 보이거든요. 그래서 신경증적인 어떤 병, 그런 병이 올 수가 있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상대방분 같은 경우는 스스로가 조금이라도 알아가면서 중심을 잡고 또 잘 이겨낼 수 있는 이런 방법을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고 노력을 해주셔야 될 것 같으세요. 2번님의 심리카드 볼게요. 2번님 같은 경우는 자신의 원칙을 가지고 또 안정된 삶을 추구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인 듯 합니다. 하지만 고지식한 면이라든지 융통성이 부족할 수가 있고요. 또 안정적인 삶이나 현실적인 것들만 눈여겨보다 보니까 나만의 생각으로만 움직이고 또 어떤 타인과의 어떤 교류라든지 어떤 대화를 통해서 타협하거나 이런 분은 아니신 듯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마음을 조금 더 편하게 유지하시려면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을 만나셔야 해요. 그래야 이제 나도 이해를 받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감정들을 풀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풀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은 내 자신이 자유로운 사람이다 여기면서 안정감을 찾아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두 분 사이의 관계운 일단 좋은 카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좋은 카드 두 장 이렇게 뽑았고요.
2번 카드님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갈등 또 감정의 변화 등 스스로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감정들이 많이 섞여 있는 듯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감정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조정도 해보시고 또 내 감정이 왜 이런지 이런 부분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기회를 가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사람 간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도 계속해서 부딪히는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단순하게 그냥 내 운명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어떤 잘못된 부분이라든지 또 내가 개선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하셔서 변화를 좀 주시면 좋을 듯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일단 좋은 카드는 이렇게 나온 거고요. 한 번 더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3번 카드 리딩 하겠습니다. 3번님이 먼저 연락을 하실 경우 준비되지 않은 재회이고 또 별 생각 없이 장난스럽게 연락을 취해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자존감 없는 연애로 갈 수가 있고요. 결국 그런 관계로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 갑을 관계로 전락할 확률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만남을 유지한다 하더라도 상대가 또 마음이 변하면 헤어짐을 먼저 통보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또 마음대로 헤어짐을 통보해놓고 필요하다 여기면 언제라도 반복해서 재회를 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 누가 먼저 연락을 하느냐의 문제보다는 두 분의 관계에서는 관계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먼저 파악해야 하고요. 그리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파악이 된 후에는 해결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빠른 결단을 내리는 게 더 중요해 보이는 상황으로 나옵니다. 3번님 같은 경우는 상대를 위해서 정말 많은 걸 해주시는 듯해요. 또 상대가 요구하는 것들을 다 맞춰주려 계속 노력을 하시지만 결국 이런 관계는 균형이 깨지는 관계이기 때문에 공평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너에게 얼마나 많이 해줬는데 그런 마음으로 다시 재회를 원한다면 더더욱 이 관계는 고민을 해보셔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먼저 연락을 하고 다시 재회를 원하신다면 관계에 대한 분명한 목적, 또 장난이나 어설프게 흘러가는 그런 감정이 아니고 3번님의 어떤 재회가 필요한 부분에 대한 목소리를 명확하게 내시고 또 상대방 분에게 전달을 하시면서 대답을 들으셔야 된다고 합니다. 3번님 같은 경우는 가장 사실 시급한 부분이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해 주라는 그런 메시지 카드들이 나와 있거든요.
3번님의 자존감은 3번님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무기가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이 현재 낮다고 해서 당장에 슬프거나 또 거기에 맞춰서 생활을 하실 게 아니라 자신을 더 믿고 사랑해주면서 타인 또는 상대방을 통해서 이런 자존감들이 회복되고 행복하다고 느끼는 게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충분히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만 자존감 회복도 더 빠르게 된다라고 합니다. 또 남이 시키는 대로 그냥 맞춰주려 하지만 말고요. 우선 내가 먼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선택을 해보는 습관도 길러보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3번님이 연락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되면 어떻게 흘러갈지 결과를 보도록 할게요. 3번님이 연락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상대방은 3번님이 어떻게 지내는지 은근히 궁금해하실 듯 합니다. 그래서 SNS를 염탐한다거나 친구들에게 요즘 근황을 물어본다던가 하면서 이것저것 아닌 척 하면서 궁금증을 해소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건 3번님에 대한 감정적인 미련이라던가 좋아해서는 아닌 듯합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더 큰 듯 보이고 또 3번님이 연락을 하지 않아도 상대는 궁금해서 먼저 연락을 한다거나 접촉을 해보려 시도는 할 수가 있을 듯해요. 하지만 또 상황이나 마음이 변하면 손해를 덜 보려 관계에서 발을 뗄 수가 있어요. 먼저 시작을 해놓고선 한마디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또 의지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연락이 온다 해도 칼로 베어버리듯 이 관계를 날카롭게 정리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또 성급하게 연락이 왔다 해서 받아준다면 결국 경솔함으로 인해서 더 아픈 상처를 받을 수가 있다고 하니 정말 다시 한번 신중한 결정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상대방 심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심리를 보면 인정 욕구가 굉장히 강하고 자신의 존재 확인을 좋아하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얽매여 있기보다는 자유롭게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려 하고요. 보기에는 굉장히 안정적인 듯 보이려는 이미지를 많이 보이지만 자신이 정한 목표를 이루려 누군가를 다치게도 할 수 있고 또 아프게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조금 위험한 사람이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연애보다는 현실적인 것들에 더 많은 관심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타인과의 의사소통이 매우 중요한데 늘 몸과 마음을 가라앉히면서 과한 에너지를 조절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아마 스트레스나 신경계 쪽으로 너무 많은 생각도 하고 잔머리를 많이 굴릴 것 같아요. 그래서 신경계 쪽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편안함이 무엇보다 필요한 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3번님의 심리카드 볼게요. 자신을 내세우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런 상황들 때문인지 자신감이 늘 부족하다고 합니다. 상대에게 신뢰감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아마 이런 여러 가지 성향, 기질 이런 것 때문이겠죠. 늘 불안정하기 때문에 쉽게 흔들리기도 하고 또 자신감도 없고 자존감을 어떤 찾아가는 나만의 시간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기라고 해요. 늘 긴장하고 있고 또 타인의 눈치나 판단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마음속으로 자유를 갈망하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용기가 많지 않으신 듯 하고요. 또 단호함도 조금 부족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늘 긴장하고 또 타인의 눈치를 많이 보시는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님은 나만의 시간을 통해서 나를 들여다보고 또 내가 가진 장점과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소소한 도전 등 크지 않아도 바로바로 결과물이 나오는 어떤 작은 목표를 먼저 잡아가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3번 카드 뽑으신 3번님의 좋은 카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좋은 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선 관계에 있어서 내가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이 너무 많으시거든요. 3번님은. 그러다 보니까 타인 또는 뭐 상대방에게 의지하거나 집착, 구속, 또 아닌 걸 알면서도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에 많이 놓이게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는 자신의 마음도 조금 묶어둘 수도 있고 또 자유로워질 수도 있으면서 어떤 나만의 특별한 마음의 여유, 공간 이런 것들을 길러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결국은 모든 문제들은 나로 인해서 시작되고 또 나로 인해서 해결이 되는 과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인에게 너무 의지한다거나 또 상대방에게 의지하면서 나를 확인하고 또 내 자존감 회복을 하려는 그런 마음가짐은 갖지 않으셨으면 더 좋을 듯 합니다.